어, 즐거운 것도 있으면서 애들하고 너무 오랜만에 놀다 보니까 놀아주는 방식을 잘 모르겠어요. 뛰어노는 거 외에 혹시나 애들 타면서 애들이 장난쳐서 물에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도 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업이 지금 구조활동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쪽만 애들이 얘기하게 되더라고요. 안전사고. 자, 우리가 저거 주워줄까? 야, 좋았어. 저기 풍선 우리가 주워주자. 하나, 둘. 아니야, 손님 거야. 저기 놀러 온 손님들. 주세요. 자, 하나, 둘. 이쪽으로 방향 틀어서. 자, 하나, 둘. 맞춰서 저 주스로 가는 거야, 목적지가. 자, 노래 어떻게 졌지? 박자를 맞춰서, 맞지? 수현이하고 수민이가 하나, 둘. 자, 하나, 둘. 아빠가 줘볼까? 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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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빠 방향 틀어줄게.
이 뭐라고 적혀있는데?
에너자이저. 됐다. 이제 찾으러 온 사람 줘야지. 자, 저기 오는 사람 줘야지. 어? 밀짚 모자 쓰고 누가 왔네? 공 찾으러? 그럼 공 어떻게 해야 돼? 줘야 되겠지? 자, 공 건너주세요, 승현이가. 자. 아. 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잘했어. 수미도 한번. 그렇지. 잘. 어, 됐다. 수미도 할 일 끝났어. 에? 빠르지? 아, 박자를 맞추니까 배가 잘 가지. 아, 저렇게 틀리게 할 때도 있어. 어. 그래. 때로는 엄하게 무섭게 할 때도 있고요. 그 애들이 하자고 하는 거는 거의 막 들어주죠. 제가 힘들 때, 힘들고 피곤하고 그럴 때 애들하고 같이 놀아주지 못한 거, 그리고 외부에서 사, 가족끼리 놀러 왔을 때 그런 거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애들하고 그렇게 같이 못 해준 것 같아. 자, 잘한다. 우리 바위 가자, 바위. 앞에 조금만 더 좀 바위 있어. 하나, 둘. 아빠 어렸을 때 이거 바위에서 어, 홍합 따고 이랬어. 맞아. 옛날에는 전복도 있었어. 옛날에는 홍합도 있었고 전복도 있었고. 지금 앞에 봐봐. 우리 카누 사는데 앞에 골뱅이 있어 없어? 골뱅이 있지? 작은 거. 카누 사는데 앞에 골뱅이 있었잖아. 승현아 똑바로 서야지 앞으로. 봐, 밑에 봐봐. 보이지? 골뱅이 보이네 밑에. 골뱅이 있지? 봐봐. 뭐야 뭐야. 야, 못 먹는 군소도 있다 여기. 맞지? 맞지? 골뱅이 보이지? 많이 붙어있어. 골뱅이도 있고 바위도 있고.
근데 성게 안 보이는데? 여기 구소 또 있네, 여기. 와, 이거 못 먹는 거. 맞지, 맞지, 맞지? 움직이지? 여기 봐봐. 구성게도 있고, 맞지? 있지? 여기 구소 못 먹는 거 있다면 저 큰 거. 큰 거 못 먹는 거. 봐봐. 어. 이거 돌려봐. 수현이, 저 봐봐. 승현이 졌지 마. 봐봐. 바닥으로 봐봐. 보이지? 어. 뭐 그래? 어, 풀. 아, 있지? 아빠 돌려줄까? 이야! 한 방에 돌, 으아! 으아! 아빠 힘 더 쓰지? 승현이 앞에 못 가게 아빠 반대로 서야지. <laughs> 승현이 그렇죠. 아빠 이렇게 좁게. 그래, 아빠 이기네. 수현이 또 미안하고, 승현이, 수민이 다 미안하게 생각해요. 애들인데. 앞으로 애들하고 좀 활동적이고 더 움직일 수 있는 아빠 노력 많이 할게. 사랑한다.